자, 제일 회 페르마 수학 경시대회 초등학교 오 학년 수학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주에는 블록 쌓기 게임을 하려고 합니다. 블록은 한 번에 한 개 또는 두 개씩만 쌓을 수 있다고 할 때 팔 층짜리 블록을 만드는 방법은 모두 몇 가지인지 설명해 보세요 라고 문제에서 말을 했는데, 무슨 말이냐면 일 층부터 시작해서 블록을 팔 층까지 쌓는다는 거야. 그치? 근데 블록은 한 번에 한 개 또는 두 개씩만 쌓을 수 있대. 그러면 일 층 블록을 쌓는 방법은 뭐밖에 없어? 일 층짜리 한 개를 놓는 방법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 층 블록을 쌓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겠어? 일 층짜리 일 층짜리를 쌓거나 아니면 이 층짜리 하나를 쌓는 방법이 있겠지. 그래서 몇 가지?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얘는 한 가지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삼 층을 쌓는 방법은 모두 몇 가지가 있을까? 한 개, 한 개, 한 개를 쌓아도 되고, 아니면 한 개, 두 개를 쌓아도 되고, 아니면 두 가지, 한 개 이렇게 쌓아도 돼. 총 몇 가지가 있는 거야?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어, 그러면 사 층을 쌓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을까? 사 층을 쌓는 방법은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을 쌓아도 되고, 일 층 하나, 그 다음에 일 층 하나, 이 층을 쌓아도 되고, 아니면 어떻게 쌓아도 돼? 일 층, 이 층, 일 층을 쌓아도 되고, 어떻게 쌓아도 돼? 이 층, 일 층, 일 층을 쌓아도 돼. 아니면 이 층짜리 두 개를 쌓아도 된다. 그치? 그럼 여기는 몇 가지 방법이 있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할 수 있어. 자, 그러면 이거를 보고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걸 한번 생각해 보자. 자, 얘랑 얘랑 더한 게 어디 나와? 여기에 나오지, 그치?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한 건 어디 나와? 여기에 나오네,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예상을 해보면 오 층을 쌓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겠어? 이거랑 이거를 더한 몇 가지? 여덟 가지 방법이 있어 라고 우리가 예측할 수 있겠지. 그러면 육 층을 쌓는 방법은 여덟 가지, 다섯 가지를 더하니까 열세 가지 방법이 있을 거고, 칠 층을 쌓는 방법은 너랑 너를 더하니까 스물한 가지 방법이 있을 거야. 그 다음에 그럼 팔 층을 우리가 쌓는 방법은 스물한 가지랑 열세 가지를 더할 거니까 총 몇 가지? 서른네 가지 방법이 있어 라고 우리가 예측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서른네 가지입니다. 다음. 자, 이 번 문제. 에이비씨 세 명의 스머프 친구들이 있는데 이 중에 똘똘이 스머프, 투덜이 스머프, 익살이 스머프가 있대요. 똘똘이 스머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익살이 스머프가 있고요. 그 다음에 투덜이 스머프가 이렇게 있대요. 근데 문제를 봤더니 똘똘이 스머프는 진실만을 말한대요. 그 다음에 투덜이 스머프는 거짓말만 한대요. 익살이 스머프는 진실과 거짓을 반반 말을 한대요. 자, 이때 세 명의 스머프가 하는 말을 보고 A, B, C 중에서 어떤 스머프가 똘똘인지 익살인지 투덜인지 우리가 정해봐야 돼. 그럼 첫 번째 A, 나는 익살이 스머프야. 그럼 만약에 A가 똘똘이 스머프라면 똘똘이는 뭐만 말해야 돼? 진실만을 말해야 되는데 나는 익살이 스머프야. 그게 진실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A는 똘똘이 스머프가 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B, 나는 투덜이 스머프야. 얘도 마찬가지겠죠. B가 만약에 똘똘이라면 진실만을 말해야 되니까 B도 모순이 돼요. 그래서 C, 나는 투덜이 스머프가 아니야. 그러니까 C가 누가 되는 거야? C가 똘똘이 스머프가 되는 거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A랑 B 중에서 A랑 B 중에서 거짓말을 이 뭐 투덜이 스머프는 거짓말만 말을 하잖아. 그치? 만약에 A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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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살이 스머프라면, 잠깐만 다시 이어서 할게요. 자, C는 똘똘이 스머프가 됐고요. 그 다음에 A랑 B 중에서 누가 투덜이 스머프야? 투덜이 스머프는 거짓말만 해야 되니까 만약에 B가 투덜이 스머프면 나는 투덜이 스머프야 라고 말하는 거니까 진실을 말한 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아니고 A가 뭐가 되는 거야? 투덜이 스머프가 되는 거고 B가 B가 뭐가 되는 거야? 익살이 스머프가 되면 되는 거죠. 다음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뛰어가면 오십 분이 걸리고요. 거, 아니, 걸어가면 오십 분이 걸리고요. 뛰어가면 이십오 분이 걸린대요. 근데 등교 시간이 여덟 시까지야. 근데 송이는 걸어가기 위해서 집에서 일곱 시 십 분에 출발했어. 일곱 시 십 분에 출발을 했어. 그리고 나서 가는데 너무 배가 아파서 팔 분 동안 화장실을 갔어. 팔 분을 화장실을 갔어. 그리고 언제 도착했어? 일곱 시 오십팔 분에 도착을 했어요. 그러면, 그러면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총 몇 분을 가게 된 거야? 팔 분을 빼야 되니까 총 사십 분 동안 이동을 한 거야. 근데 사십 분 중에서 뛰기 시작한 건 언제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우리가 거리는 뭐라 어떻게 구해? 속력 곱하기 시간으로 우리가 구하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 만약에 이 친구가 오십 분 동안 걸어서 갔다면, 음, 속력이 몇 배가 되는 거야? 오십 분. 걸어가면 오십 분이 걸리고 뛰어가면 이십오 분이 걸리니까 속력은 몇 배? 두 배 차이겠지. 그러면 걸어갈 때 속력을 우리가 네모라고 한, 네모 일이라고 한다면, 일이라고 한다면 얘는 이가 되는 거겠지, 그치? 어, 그래서 뛰어간 시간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네모분이라고 해보자. 그치? 그러면 뛰어간 시간이 뭔지 모르니까 얘는 얼마, 얼마 동안 걸어간 거야? 사십 빼기 네모분 동안 걸어간 거고, 얼마 동안 뛰었어? 네모분 동안 뛰었어. 그래서 총 이동한 거리는 뭐랑 똑같아? 오십 분 동안 걸어간 속력이랑 똑같다라는 거겠지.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얘는 사십 빼기 네모, 얘는 네모가 두 개니까 네모 더하기 사십이 뭐가 돼야 돼? 오십이 돼야 돼요. 그럼 네모는 뭐, 얼마겠어? 십 분이겠지. 그럼 얘는 얼마 동안 뛰어간 거야? 십 분 동안 뛰어간 거야. 그럼 몇 시에? 일곱 시 몇 분? 사십팔 분부터 뛰기 시작했다라고 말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가겠습니다. 얘는 삼 번이고요. 자, 사 번 문제. 가로와 세로의 길이의 차가 일인 직사각형 아홉 개를 이어 붙여서 큰 직사각형을 만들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지는 여러 가지 큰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 중 최대값이 백삼십팔이래. 자, 둘레가 최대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일, 일렬로 쭉 이어서 붙여야 돼. 근데 가로가, 가로랑 세로의 차가 일이라 그랬으니까, 가로랑 세로의 차가 일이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야. 가로랑 세로의 차가 일이라 그랬으니까 얘를, 이 길이를 네모라고 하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네모 더하기 일이라고 하면 될 거고요. 둘레가 가장 길어지기 위해서는 이대로 쭉 몇 개를 붙이는 거야? 이대로 쭉 아홉 개를 이어서 붙여야 돼요. 그러면 둘레는 어떻게 되겠어? 네모 더하기 일이, 네모 더하기 일이 몇 개? 몇 개? 아홉 개 있을 거고요. 더하기 네모는 몇 개 나오는 거야? 두 개 나오는 거지. 네모는 두 개 나와. 근데 네모 더하기 일은 여기도 아홉 개가 있지만 여기도 아홉 개가 있을 거니까 곱하기 뭐를 해줘? 이를 해줘야 되겠지. 그때 넓이가 둘레가 백삼십팔이다 라고 말을 한 거야. 그럼 얘는 구 곱하기 이니까 십팔이고요. 그럼 네모가 열여덟 개, 네모가 두 개 있으니까 네모는 총 몇 개가 있는 거야? 스무 개가 있는 거고, 십팔이랑 일을 곱하니까 십팔이 되고 이게 백삼십팔.
팔이다. 그럼 이게 백삼십팔이 되기 위해서는 요 이십 곱하기 네모가 얼마가 돼야 돼? 백이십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네모는 얼마가 되는 거야? 육이 되는 거야. 아, 이 길이가 얘는 칠이고 얘는 육이구나. 자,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건 뭘까요? 이때 둘레가 이번에는 최소가 될 때는 어떻게 돼야 되느냐? 둘레가 최소가 되려면 정사각형 모양에 가까워져야 돼. 그럼 아홉 개가 있는 거니까 우리가 어떤 모양을 만들면 되겠어? 요런 모양을 상상하면 되겠죠. 요런 모양을, 요런 모양을 상상을 하면 돼요. 자, 요렇게 만들어지겠죠. 그지? 이렇게 아홉 개. 여기가 얼마? 칠. 여기가 얼마? 육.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럼 둘레는 육, 육, 육 더하니까 십팔이고요. 칠, 칠, 칠 더하면 얼마? 이십일이에요. 두 개 더하면 얼마야? 삼십구. 둘레니까 두 개가 있는 거지. 곱하기 이에서 얼마? 칠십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 번 문제로 갈게요. 자, 오 번 문제 가겠습니다. 오 번 문제. 오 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진 모는 종이의 일부입니다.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십일 때 모는 종이 한 개, 정사각형 한 개의 넓이는 얼마인지 구해보세요. 모는 종이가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네 칸씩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모는 종이가 이렇게. 자, 모는 종이가 이렇게 있는데 에이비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돼 있대요. 어떤 걸 생각해 볼 거냐면 얘를 가지고 정사각형 모양의 형태를 생각을 해볼 거야. 무슨 말이냐면 여기를 이렇게 이어주고요. 여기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어주면 정사각형 형태가 되겠지. 근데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얼마라 그랬어? 십. 그러면 여기도 얼마야? 십. 그래서 이 정사각형, 노란색 정사각형의 넓이는 얼마가 돼? 백이 돼요. 그러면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조그만 정사각형을 생각해 볼까요? 자, 여기에 정사각형 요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도 정사각형이 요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치? 이거 두 개를 합치면 정사각형 몇 개가 되는 거야? 두 개가 되겠지. 마찬가지로 여기도 위에 있는 부분과 아래에 있는 부분을 합치면 여기도 정사각형이 두 개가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안에 정사각형이 하나 있으니까 정사각형이 총 몇 개 들어가 있어? 다섯 개 들어가 있겠지. 그래서 다섯 개의 넓이가 얼마? 백. 그래서 하나의 넓이는 얼마? 이십. 이러면 되겠다. 다음 육 번으로 갑니다.
육 번. 크기와 색깔이 같은 색종이 마흔두 개를 연결하여 마흔두 개를 연결하여 서로 다른 모양의 직사각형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회전시켰을 때 겹치는 거는 같은 직사각형으로 말을 한대요. 그래서 우리 뭐를 이용할 거냐면 넓이를 이용해 볼 거예요. 자, 마흔두 개, 마흔두 개 정사 하나의 넓이를 일이라고 했을 때 넓이는 사십이가 될 거고 얘를 곱하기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볼 거야. 일 곱하기 사십이, 이 곱하기 이십일, 삼 곱하기 얼마야? 삼 일은 십사, 그 다음에 사는 안 되고 육 곱하기 칠, 육, 칠에 사십이. 요렇게 몇 가지 종류? 네 가지 종류로 우리가 직사각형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칠 번 가겠습니다. 칠 번 뭐라고 돼 있어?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로 각각 열한 개의 네모칸이 있고 매 칸마다 숫자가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가로줄에 있는, 가로줄에 있는 서로 이웃한 세 수의 합은 항상 십팔입니다. 그 다음에 세로줄에 있는 세 수의 합은 이십일이래요. 아, 무슨 말이야? 여기에 블럭을 한번 그려볼까요? 몇 칸이지? 칸수가 열한 칸, 열한 칸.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밖에 안 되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세 칸을 더 만들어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열한 칸이 있고요. 여기에 있는 수가 칠이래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겠지? 여기가 나. 둘, 넷, 여섯 번째네요. 여기가 나네요, 나. 그리고 둘, 넷, 다섯 개. 그렇지. 여기가 삼이 이렇게 있고. 자, 뭔지 모르니까 여기 들어있는 숫자를 선생님 A, B, C, D, E, F, G, H라고 해볼게요. 자, 문제에서 하는 말은 뭐였어? 가로에 이웃한 세 수의 합이 얼마라고? 십팔이래요. 그러니까 칠 더하기 A 더하기 B가 십팔인 거예요. 마찬가지로 A랑 B랑 C를 더해도 얼마인 거야? 십팔인 거예요. 근데 A 더하기 B가 있고 A 더하기 B가 있으니까 아, C가 얼마면 되는구나. 칠이면 되는구나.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겠죠. 어, 맞죠? 자, 여기 한 번 더 가볼까요? 그러면 칠 더하기 D 더하기 나는 D 더하기 나 더하기 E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그럼 여기서도 아, D랑 나랑 똑같으니까 E가 누구겠구나? 칠이겠구나 라고 우리가 쓸 수 있는 겁니다.
맞죠? 맞죠? 그래서 마찬가지 또 가볼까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칠, F, G, 칠, F, G, 마찬가지 F, G, H, F, G, H가 또 같은 거예요. 어? F, G, F, G 똑같으니까 H가 누구겠구나? 칠이겠구나. 그럼 우리 이제 빈칸을 채울 수가 있겠다. 얘랑 얘랑 더해서 얘까지 십팔이 돼야 되니까 얘는 팔이다. 그지? 십오니까 얘는 삼이네. 그러니까 삼, 칠, 팔, 삼, 칠, 팔, 그리고 삼, 칠, 팔, 그리고 요렇게가 반복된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지? 똑같은 방식으로 여기도 가볼게요. 위로 칸이 두 개가 있고요. 아래로 칸이 세 개니까 여덟 개가 있어야 되겠네. 여덟 개를 만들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가 얼마? 구래요. 아, 이렇게 돼 있대요. 그쵸? 숫자 나와 있는 게, 그리고 여기가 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이렇게 돼 있대요. 뭔지 모르니까 여기 시작을 해볼게요. 여기는 뭐라고 쓸까? 어, 대문자로 써볼까? A, B, C, 여기 좀 지울게. C, 그 다음에 D, E, F, G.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칸 이렇게 되겠네. 똑같아요. 하는 방식은. 가볼게요. 맨 윗줄부터 한번 가볼까요? 맨 윗줄부터 A 더하기 다 더하기 팔. 이게 또 뭐랑 똑같은 거야? 다 더하기 팔 더하기 다. 또 뭐랑 똑같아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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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팔, 팔, 팔 더하기 다 더하기 B랑 똑같고요. 얘가 또 다 더하기 B 더하기 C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 여기가 가가 팔, 팔 있으니까 A가 누구랑 똑같아? 아, 다랑 똑같구나. 그치? 그치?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지. 가, 팔, 다. 근데 팔 있고 다 있으니까 가가 누구랑 똑같은 거야? 또 B랑도 똑같겠네요. 그러니까 뭐야? 다, 가, 팔, 다, 가, 팔. 그치? 그 다음에 다, 다, 팔. 이렇게 반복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지. 그럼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십칠인데 다 더해서 우리 이십삼이 돼야 되니까 뭐겠어요? 우리 육 들어오면 되겠죠.
그죠? 그죠? 맞죠? 그래서 육, 여기가 육이고 여기가 팔이니까 여긴 또 다시 여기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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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그래서 두 개 더하면 십사고요. 합이 이십삼이 돼야 되니까 여기는 구 이렇게 되겠네. 구, 육, 팔, 구, 육, 팔, 구, 육, 팔, 구, 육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가는 구, 나는 팔, 다는 육 이렇게 정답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